네, 슈팅스탁 시즌 투 오늘은 예병군 대표님과 함께 시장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종목에 대해 고민 많으시다고요? 그렇다면 바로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종목명, 매수가, 비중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큐알코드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핸드폰 카메라 기능 누르시고 그리고 바로 네모난 큐알코드 스캔, 그리고 바로 사사팔공, 사사팔공 누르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목명도 맞춰주세요. 히든 공략주. 자, 그럼 첫 번째 문자, 어, 여기 노란톡 사연 봐야겠습니다. 도도님의 영진약품입니다. 육천육백사십 원, 비중은 한 사십 퍼센트 됩니다. 라고 하셨는데 지금 약품을 좀 들고 계시네요. 자, 뭐 제약바이오뿐만 아니라 오늘 시장 뭐 지금 다 분위기가 안 좋은데 영진약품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지금 현 시점 괜찮나요?
어, 특히 뭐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최근에 안 좋았죠. 사실은 제약바이오 섹터가 가장 좋았던 시절은 사실 코로나 시절이었어요.
그쵸. 그쵸.
그죠? 근데 코로나가 뭐 어느덧 다 가버렸고, 어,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두려움조차 지금 예, 없어요.
네네. 음. 이젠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제약바이오가 조금 시장에서 홀대받고 소외받기 시작했는데, 자, 이 영진약품은 어, 그렇다고 해서 망할 회사는 아닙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이 제약바이오 섹터는 다시 돌아오긴 돌아올 거예요. 근데 시간은 좀 필요합니다. 왜냐? 어, 지금 우리 사회가 어, 초고령 사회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초고령 사회에서 그분들의 어, 꿈은 뭐냐라고 하면 어, 결국은 무병장수입니다. 그 섹터가 다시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음.
어, 그러니까 특히 영진약품은 어, 노년을 상대로 하는, 즉 어, 이제 막 한참 은퇴 세대로 들어가고 있는 어, 베이비 부머 세대죠. 그들의 노년을 대상으로 하는 어, 제약 어, 품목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또 어, 뭐 카데타라든가 이런 품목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이제 어, 초고령 사회에서는 주목을 받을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장에서는 약간 지금 소외되어 있어요. 왜? 어, 지금 제약바이오 전체가 별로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금 소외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조금 주목을 받으려면 결국은 강세장으로 돌아와야 되고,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은퇴, 지금 막 은, 은퇴를 하면서 이제 제약바이오 업황이 이제 살아 돌아오기를 조금은 기다려 주셔야 되는.
음.
근데 지금 손실이 너무 커서 이 구간에서 뭐 바닥까지 다 내려와 버렸어요. 이 구간에서 손절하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가혹하죠.
음.
그래서 지금은 보유 관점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지금은 좀 보유 관점으로 좀 있어야 된다. 지금 또 매도를 하기에는 조금 어렵다.
너무 타격이 크겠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종목 볼게요. 삼성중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잡채님, 어, 육천오백 원의 비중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라고 하셨는데 삼성중공업 쪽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뭐 두도 섹터는 뭐 반도체, 뭐 이차전지 이런 얘기들도 있지만 뭐 조선, 중공업 이런 테마들은 좀 섹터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예, 조선중공업 지금 한참 업사이클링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 다시 사이클이 돌아 산업은 언제나 사이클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쵸, 네. 음.
자, 사실은 어, 산업이 이제 진흥기에 들어갑니다. 그죠? 저 중흥기에 들어갔다가 그다음에 정체기가 나오고요.
음.
그다음 쇠퇴기가 나오죠. 그리고 한참 또 정체기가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업사이클링, 다시 리사이클링이라는 게 돌아오는데, 예, 지금 딱 시기가 어, 중공업의 리사이클링 시기죠.
근데 지금 이때는 딱 그 시기다. 네. 음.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어, 울산 현대중공업, 울산 현대미포조선 이런 데 가보시면요.
음.
어, 외국인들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어, 거제도만 해도 작년, 어, 재작년까지 원룸이 공실이 그렇게 많을 정도로 어, 조선이 사실 좋지 못했어요.
그쵸. 음.
그러다가 지금은 다시 거제도에도 활기가 불기 시작하고 울산에도 활기가 불었죠. 어, 요거까지 너무나 좋은 상황이에요.
어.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뭔데요?
어, 이게 조선 섹터가 중국 침해 산업이다 보니까 어, 사실은 중국의 수주를 나눠 먹는 상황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월등해도 어, 마진을 크게 볼 수 없는 거죠.
해도. 그쵸.
그래서 이제 가격 경쟁력을 조금 낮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중국의 차라리 저가 조선보다는 한국이 낫겠다 싶어서 수주는 다시 늘었으나 영업이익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단가가 낮으니까.
예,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어, 마진 스프레드가 좋지 못하다는 점을 참고해 보신다면, 물론 이제 조선이 뭐 엘엔지선으로 바꾸고 고부가가치 쪽으로 조금 가는 경우는 있어요.
음. 음. 네, 네.
그렇지만 여전히 어, 지금 마진율, 즉 마진 스프레드는 좋지 못하다는 점을 참고해 보신다면, 음. 글쎄요, 저는 조선 섹터가 거의 막바지까지 왔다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거의 막바지까지 왔다고 보면 여기서는 다시 밀려 내려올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그러면 어, 저는 뭐 차익 실현을 좀 하시거나 어, 조선주는 당분간 좀 보지 하신, 보지 않는 게 좋으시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다음으로 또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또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여기서 또 에코프로 같은 분이 또 이거를 해주신 건가요? 또 칠잡채님의 사연이네요. 에코프로 또 들고 계십니다. 지금 한 육십 퍼센트 비중이면 정말 많고 거의 팔십만 원인가요?
어, 굉장히 많이 들고 계신 것 같은데 육십 퍼센트 비중 이거 좀 확대를 많이 하신 것 같거든요. 비중 조절 좀 필요하지 않을까 어떻게 보세요? 지금 뭐 괜찮다?
예, 그, 뭐, 그렇죠.
너무 화랑이니까. <laughs> 네.
지금 뭐, 어, 에코프로, 뭐 거의, 어, 스타죠, 스타. 예.
근데 지금 이걸 들고 계신 분은 진짜 뭐 럭키 청양 로또 같은 느낌이잖아요.
어, 이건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예.
음.
그렇죠. 이게 사실은, 어, 제가 이 종목 상담을 좀 꺼려했던 이유도 저도 이게 있었어요.
네. 어, 네.
저는 오만 원대 있었습니다. 평균 단가가.
어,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전의를 상실하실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사실 올라오는 과정에서 저도 어, 이게 지금 구십만 원대까지 참지는 못했고 칠십만 원대에서 전량 차익을 했었는데,
네. 음. 음. 근데 이게 뭐 백만 원을 갈까 말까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은 지금 undershooting은 맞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도 너무 많이 올라온 거죠.
음.
실적보다도 사실 실적은 좋긴 좋지만 실적치에 비해서도 너무 기대감이 크게 부각이 된 건 맞습니다.
너무 고평가되어 있죠. 네. 음. 그쵸. 음.
그러다 보니 지금 어, 회사는 너무나 좋은 입장이나 이게 사실 이 구간은 어, 신규 접근자의 영역은 아니에요.
음.
이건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그럼 지금 보유하신 분은 어떻게 할까요, 전략? 그냥 즐겨, 즐겁게 기다려라.
그러니까 지금 보유하신 분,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들어가신 거죠, 이거는.
그쵸.
예, 최근에 들어가신 분은 결국은 이건 단기로밖에 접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어, 중장기로 가지, 중장기로 봤다라고 얘기하시는 건 사실 무리 있는 의견이고요. 지금은 단기적 관점에서는 어, 좀 빠른 차익 실현이 필요한 시기고, 다시 좀 봐도 좋은 시기는 결국은 칠십만 원대 내려까지는 내려와야 아, 요거는 조금 다시 잡아도 좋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한참 산업이 개화기에서 부흥기, 중흥기로 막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 뭐가 나옵니까? 정책이라는 게 나오죠.
음.
아직 정책위가 나오기는 배터리 산업이 어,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적어도 배터리 산업의 정책위는 우리가 보이는 차 두 대 중에 한 대꼴은 전기차가 보여야 아마 정책이 올 거예요. 근데 그 관점에서 보면 아직 멀었다.
음.
하지만 가격이 너무 올라가 있다 보니 가격, 즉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에 대한 부분은 어, 피할 수 없을 듯 보인다.
음.
이거는 overshooting이 명확하다. 이 관점에서 보면 빠른 차익 실현을 하고 지금 차라리 조금 기다리는 매매를 하신, 즉 기다려서 어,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시는 매매가 맞지 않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저는 어, 보유 관점은 좀 말씀드리기가 힘들고요. 저는 저는 보유 안 합니다. 물론 저도 팔았지만 <laughs> 보유하기 좀 힘들죠. 이, 지금 이 가격대에서는. 예, 예.
어. 어느 정도 좀 이제 전리는 정리를 좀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너무 좀 많이 올랐다라는 고평가에 대한 이야기까지 전해주셨으니까 잘 체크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밤하늘님의 사연도 볼까요? 캠시스 들고 계시네요. 이천사백 원에 비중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좀 손실권에 있네요. 좀 내가 샀던 가격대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밤하늘님, 이 종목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아무래도 반도체 뭐 제조업체이고 뭐 카메라 모듈도 하고 또 여러 가지는 하는데 오늘 장중에 최저가까지도 떨어졌거든요.
예.
왜 이럴까요?
캠시스가 이제 주로 이제 카메라 모듈 쪽이었는데, 어, 주 사업 영역이 그랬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캠시스가 한참, 어, 이제 좋을 때, 어, 이 회사가 이제 엠앤에이 시장에 나와 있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 회사가 이제, 어, 너무 그때는 가격대가 좋으니까, 그렇죠. 작년이죠.
네.
작년에 가격대가 좋으니까, 어, 자꾸 이제, 에, 엠앤에이가 delay, delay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엠앤에이에 실패를 했고, 새로운, 즉, 어, 새로운 신산업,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기업들은요, 어, 새로운 성장 동력의 날개가 있어야 돼요.
음. 음.
그 날개가 없으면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죠.
음.
사실 이 캠시스는 블랙박스 시장과 더불어서 어?
음.
성장할 수 있었던 거 아니야? 라고 했지만 블랙박스 시장이 굉장히, 어, 이제, 어, 그러니까 이게 레드오션 시장이 돼버렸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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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레드오션 시장에서, 어, 캠시스가 자꾸 경쟁에서 뒤처, 뒤처지게 됐고 실적이 악화되다 보니 주가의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는 관점은, 어, 뭐 물론 이제 최저점까지 떨어져서 여기서 더 떨어질 게 있겠느냐라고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만 올라올 건덕지도 없습니다.
있죠. 음.
올라올 건덕지가 있어야 이거를 보유하라고 얘기를 드리겠는데 지금 현재에서는 올라올 건덕지가 없어요.
음.
그렇다는 것은 저는 매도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거는, 어, 더 빠질 확률이 높고, 어, 올라오기는, 올라오는 상승의 제한적 요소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 관점에서 보면 물론 뭐 엠앤에이라도 된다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또 붙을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 그럴 단계도 아닌 것 같고 결과적으로 보면 글쎄요. 저는 매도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 교체 매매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지금 시장에서 주목받는, 어, 회사들, 관심 안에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그쪽으로 좀 옮겨 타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관심주가 있는 주도주 쪽으로 조금 더 시선을 바라보면 안 되나 변경해보자라는 얘기 해주셨으니까요. 보유하신 분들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또 이분의 사연 보겠습니다. 구구님, 대우건설 삼십 퍼센트 어, 칠천오백 원입니다. 종목 상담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셔서요. 봐드릴게요. 구구님. 건설 테마도 아까 캠시스랑 주가 차트가 똑같아요. 대우건설도 장중에 오늘 최저가까지도 뚝 떨어졌던 종목이긴 한데요. 꽤 높은 가격대에 지금 사셨더라고요. 오늘 종가는 삼천구백이십오 원이면은 와, 진짜 손실이 좀 어마어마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음, 그렇죠. 이제 뭐 이게 건설, 건설도요.
네.
건설이 한참 좋을 때가 언제일까요?
코, 코로나 좀 아닐까요?
어, 경기가 좋을 때죠. 사실은 그 건설 경기는 경기가 좋아야만, 그렇죠.
경기가 좋을 때. 네. 같이 가죠.
같이 가죠.
네.
근데 이제 어, 지금 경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앵커님은.
부동산도 막 떨어지는데 어떻게 좋겠습니까?
어, 에, 그죠?
네.
어, 그 부동산을 많이 보유하신 것 같은.
부동산 프로그램을 진행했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그러시구나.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부동산이 한참 좋지를 못해요.
그쵸.
그건 이제 아마 경기 탓도 있고, 그다음에 금리 인상의 탓도 있을 겁니다.
음.
어, 여러 가지 건설 경기가 지금은 침체기일 수밖에 없는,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제가 아까 산업의 사이클을 말씀드렸죠. 어, 지금 쇠퇴기를 지나서 정체기를 겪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당분간 그럼 부동산이 살아 돌아올 가능성은 없습니까? 라고 어, 말씀을 어, 물어보신다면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 드린 게 있어요.
음.
부동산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 이유는 어, 물론 이제 어, 지금 부동산이 작년까지 한참 좋았죠.
그쵸.
어, 너무 고점까지 왔다는 부분도 있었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인구가 줄고 있다. 어, 결국은 인구가 줄고 있다는 건 부동산 경기의 가장 큰 악재입니다.
음.
그 악재, 즉 수요, 즉 수요가 줄고 있다는 얘기인데, 어, 당연히 공급이 악재죠.
음.
그러면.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본다면, 글쎄요, 건설주보다는, 건설은 이제 해외 건설 쪽은 오히려 또 나을 수도 있는데, 어, 이 건설주보다는 다른 섹터로 교체 매매를 하시는 게 저는 옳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건설은 너무 지금 어, 관심 밖의 영역에 있고, 부동산이 당분간도 또 살아 돌아오기는, 금리 인상 시기에 부동산 살아 돌아오기 쉽지 않아요.
음.
거기다가 금리가 낮아진다고 해도 지금 인구가 줄고 있다는 것은 부동산의 가장 큰 악재입니다. 그 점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종목 상담 여기까지 좀 봐드렸고요. 결국에는 주도주 쪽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 현재 시점이다라는 이야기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병군 또 전문가님, 대표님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히든 공략 좀 맞추신 분들은요. 추첨 통해서 커피 쿠폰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힌트는 바로 진단장비계에 누가 스타가 될 상일까요? 여기에 대한 정답 아시는 분들 큐알코드 스캔하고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사팔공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핸드폰 카메라 기능 누르시고 렌즈를 여기다 갖다 대주세요. 링크 나오면 눌러주시고 사사팔공 누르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종목명 올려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저희는 쇼미 더 애프터 서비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쇼미 더 애프터 서비스. 자, 애프터 서비스답게 여러분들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공략주 AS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우리 예병군 대표님의 투자의 성향, 스타일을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먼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또 스타일이 좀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사실 중장기 투자예요. 어, 집중 중장기 투자.
음, 직진 중장기.
예, 저는 뭐, 어, 원래 학교 때부터 한 나무 찍는 걸 좋아했습니다. 예, 찍어도 찍어도 안 넘어, 안 넘어왔지만, 예, 끝까지 찍는 걸 좋아했어요.
아. 어, 어, 공부든 뭐든 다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저는 뭐 대형주의 중장기 투자를 굉장히 즐기는 편입니다, 사실은.
어,
근데, 어, 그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어요.
뭐가 좋으시죠?
어, 성장성. 그러니까, 어, 앵커님도, 어, 사람 볼 때, 어, 저 사람은 나중에 정말 크게 성장할 사람이다.
아. 네. 네.
이런 데 더 매력이 느껴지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죠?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성장성이 강해 보이는 종목, 그 종목에 중장기로 어, 집중 투자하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뭐 우리가 어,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이미 벌어진 잔치집, 거기서 뭐 먹을 겁나 찾는 것은 결국은 어, 내가 찾아야 되는 것이고요.
음. 음. 음.
어, 결국은 이제 앞으로 펼쳐질 잔치집은 내가 앉아만 있어도 먹을 걸 갖다 줍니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면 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어, 중소형주가 글로벌사가 되기까지의 어, 그런 간절한 염원들을 담아서 집중 중장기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집중 중장기 투자를 좀 좋아한다라고 했는데 좀 성장주 쪽으로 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음,
얼마나 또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 또 있을지도 궁금하고요. 첫 번째로 세토피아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음, 지금 삼천삼십 원에 칠 퍼센트 급등으로 오늘 거래를 마쳤는데 이 종목에 이제 다시금 좀 고개를 드는 걸까요?
예, 어, 최근에 이제 이 종목이 어, 시장이 계속 빠지면서 같이 빠졌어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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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는데 크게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빠지진 않았어요.
나도야 간다. 너도 빠져라. 나도 빠진다. 네. 그쵸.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누군가는 계속 보유 관점으로 들고 있었다는 얘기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동사가 이제 어, 지금 희토류 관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제 회사의 체질이 확 바뀌었죠. 어, 그 관점인데 어, 오늘 뭐 중국이 이제 중요 광물을 수출 금지하겠다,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어, 동사의 이제 베트남 희토류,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이 됐고, 어, 부록과 같은 겁니다. 아, 세토피아가 투자한 회사가 있죠. 한류홀딩스라는 회사가 있는데, 어, 자, 이게 나스닥 상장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지분법 이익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이 관점에서 장중 십 퍼센트가 훨씬 뛰어넘는 상승을 보였으나 어, 시장이 좋지 못한 관계로 밑꼬리를 달면서 어, 칠 퍼센트 어, 선상에서 마감이 됐어요.
음.
하지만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더 높다. 어, I'm still hungry. 여전히 배가 고픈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쭉 들고 가시는 게 저는 성장성 있는 중소형주 중에 하나로 보고 있는 회사라서 어, 계속 중장기 관점, 중장기 투자 관점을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어, 또 지지 라인을 계속 받쳐주고 있으니까 이제 더 이상 또 떨어질 염려보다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측면으로 아직도 나는 배고프다, 세토피아에 대해 얘기해 주셨고요. 두 번째로는 디지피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거는 고개를 드는 게 아니라 전고점 돌파까지도 사실은 기대해 봄직한 종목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이것도 배고프신가요?
예, 여전히 배가 고프죠.
<laughs> 네.
저는 계속 배가 고픕니다. 자, 아, 제가 분명히 지난주에 이제 출연을 해서 어, 앵커님께서, 지금 앵커님이 아니고 지난주에 계셨던 앵커님께서, 예, 예.
네. 네. 아, 김소연 앵커. 네.
어, 그, 그 앵커님께서, 어, 이거는 지금 상승 이후에 너무 많이 빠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여쭤보셨어요.
음.
그때 제가, 예, 예, 명확히 말씀드렸죠.
제 차트를 봤을 때요. 네.
이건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고, 에스케이하고의 사업이 가시화되는 순간, 어, 굉장히 큰 급등세가 나올 것이다.
음.
자, 오늘 약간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네네.
어, 이 디지피의 자회사 대한그린파워와 그다음에 에스케이와 합작회사, 어, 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음. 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가시화되기 시작하면 주가는 만 원 이상을 훌쩍 뛰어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여전히 배가 고프다.
음.
여전히 어우, 배고프다. 어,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겠다. 많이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이 종목도 좀 그렇게 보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딥노이드라는 종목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만 천구백이십 원에 사 퍼센트대 좀 빠지면서 거래를 마쳤는데, 아, 뭐 같은 질문을 또 드리면 뭐 이게 또 신뢰가 아닐까, 아니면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답변을 하실까, 이것도 배가 고플까요?
아, 이제 미래 성장성으로 봐야 되겠죠.
이것도 미래 성장성으로 봐야 된다.
딥노이드는. 예, 예, 예. 딥노이드는 어, 의료용 에이아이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앵커님, 저, 그 병원 가시면 어, 무슨 이상이 있다 싶으면 초음파 검사, 엑스레이 검사 뭐 이런 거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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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요. 그쵸?
그러다가 어, 조금 더 이상이 크게 보인다? 엠알아이 검사.
엠알아이 하죠.
예, 예, 그렇죠.
네.
어, 그게 이제 바로 이제 이, 이거를 가지고 누가 판독을 해줘요?
의사 선생님이.
그렇죠. 의사 선생님이 판독을 해주죠.
네.
근데 이 딥노이드의 어, 판독 시스템은 에이아이가 판독을 합니다.
음. 어.
아무래도 오차가 줄겠죠.
그쵸.
그리고 어, 이 오진단이 줄 수 있겠죠.
네. 음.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딥러닝을 통한 어, 이런 어, 이미 학습이 되어진 에이아이가 어, 우리 몸을 판독해주고 정확한 진단을 내려준다는 거.
음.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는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 딥노이드 제품에는 딥뉴로 이제 뇌 쪽을 하는 게 있고요. 가슴 쪽 딥체스트, 그 다음에 폐 쪽 딥렁, 어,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어요.
음.
그 소프트웨어들이 어, 이제 우리가 찍은 엑스레이나 엠알아이를 분석합니다.
네.
어, 에이아이가요.
음.
그게 정확하게 분석을 한다는 거죠. 앞으로 미래에는 거의 그 시스템이 도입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계속 성장한다고 보면 이 회사 지금은 무릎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음.
여기서 흔들거릴 이유가 없어요. 이거 무릎인데 뭐하러 여기 흔들거립니까? 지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건데. 그죠? 그 부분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뭘 좀 시간을 두고 보도록 하자라고 얘기를 해서 여기까지 좀 에이에스 종목들 봐드렸고요. 이어지는 또 히든 공략주에 대한 힌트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진단장비의 스타가 될 싹은 누구인가라는 아주 재미있게 또 성대모사를 해주셨는데 지금 두 번째 우리 히든 공 또 힌트가 필요합니다.
음. 예.
히든 공략주 두 번째 힌트는 뭘까요?
예. 어, 이제 그 우리 앵커님 보면 어, 사우디의 왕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상이에요.
아, 제가 또 그렇게 먹힐 상인가요?
예, 예. 사우디 살람, 사우디 살람, 예, 어, 사우디의 왕자, 어, 예, 빈 살만, 빈 살만이 어, 투자를 밝힌 회사입니다.
네. 아, <laughs> 대단합니다.
어, 예, 예, 이미, 예, 아, 스, 아, 스타가 될, 예, 그죠?
네.
예, 이미 힌트 다 나갔습니다. 이 정도면 뭐 거의 정답 나간 거나 똑같은 거예요.
아, 그렇, 그렇군요.
아, 스타, 예, 그죠?
아, 빈살만이 어, 투자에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라는데 지금 우리 노란톡방의 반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김현정님이 말해요? 말해도 되나요? 하면서 마스터 아닌가요? 마스타, 아스타 나오고 마스타 나오고요. 나스탁도 있습니다. 나스탁 아니에요? 우리 데미안님 아, 굉장히 센스 있는 답변해주고 계시고요. 또 다른 분들은 어, 아스타, 아스타 지금 굉장히 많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예스타요. <laughs> 우리 데미안님 굉장히 아스타 이렇게도 하고 지금 굉장히 <laughs> 많은 분들이 어, 세 글자 종목을 외치는데 뭐 나스타, 예스타, 마스타까지 나왔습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 노란톡방에 정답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정답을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카메라 기능 누르시고 네모난 큐알코드 스캔 사사팔공 누르고 입장해서 종목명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라인 무료 방송도 저희가 있으니까요. 서머랠리를 좀 기대감으로 부추기고 있다라고 생각드시는 분들, 서머랠리 기대하시는 모든 분들도 어, 슈팅스탁 포털 검색창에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밤 아홉 시 또 온라인 무료 방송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내일 히든 공략주로 저희 넘어가겠습니다.